자, 우선 삼십이부터 사십 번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학원 와서 봅시다. 학원 오세요. 찍어달라고 하지 말고 어, 학원 와서 공부를 하는 게 더 효율적이니까. 자, 봅시다. If we invested in something that hasn't repaid us, 우리가 무언가에 투자를 했다면, repay는 다시 지불해주다, 대가를 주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우리에게 대가를 주지 않는 무언가에 투자를 했다면 우리는 그것을 매우 어렵게 생각하죠. Walk away, to walk away는 떠나가는 거. 그러니까 무언가 우리에게 대가를 주지 않는 무언가를 떠나가는 걸 어렵게 생각한다. 음. 이건 예시죠. 예를 들어서 망해가는 벤처 기업에 뭐 돈을 투자했거나 또는 행복하지 않은 관계에 시간을 투자했거나. 어, 자, 이게 뭐 어떤 오류냐면 sunk cost fallacy는 매몰 비용의 오류, 매몰 비용. 그러니까 뭔가를 투자했는데 그게 안 좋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투자한 게 아까워서 계속 더 투자하는 걸 매몰 비용의 오류라고 합니다. 우리의 직관, 우리의 직관 또한 우리의 본능은 뭐냐면 계속 투자하는 것입니다. 돈이나 시간을. As we hope that, 우리가 희망하기 때문에 우리의 투자가 증명되기를, 뭘로 증명되기를? Worthwhile, 가치 있는 것으로 증명되기를. In the end, 결국에는. 그래서 뭔가 포기하는 것, giving up, 그러니까 투자를 그만하는 것, 내가 잘못됐다고 인정하는 거죠. 포기하는 것은 주어 would mean, 의미합니다. 인정하는 걸 의미하죠. That 이하를 우리가 무언가를 wasted, 버렸다는 거죠. 어, 버렸다는 것을 인정하는 걸 의미합니다. 어떤 무언가 we can get back, 우리가 돌려받을 수 없는 무언가를 우리가 버려버렸다는 걸 인정하는 걸 의미합니다. And 그리고 that 이하를 인정하는 것이죠. 그 아, 아 미안해. 그리고 that thought, 그 생각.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된 돌려받을 수 없는 무언가를 낭비했다는 거. Waste는 여기서 낭비했다는 걸 인정하는 것. 그러한 생각이 so that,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우린 선호하죠. 그것을 피하는 것을. If we can, 우리가 할 수 있다면. The problem, 문제는 is that, 뭐냐면 if something really is bad bet, 무언가가 정말로 나쁜 bet, bet는 이제 내기죠, 내기. 나쁜 또는 도박, 정말 나쁜 도박이라면 그렇다면 staying with it, 그것에 머무르는 것은 increase, 인상, 자, 점점점 어, 증가시킬 뿐이죠. 우리가 lose, 잃는 그 양을 증가시킬 뿐이죠. Rather than walk away from a five From a bad five-year relationship. 오 년 동안 오 년의 나쁜 관계로부터 벗어나기보다 예를 들어서 we turn it. 우리는 그것을 바꿉니다. 뭘로 바꿔? 나쁜 십 년의 관계로 바꿉니다. Rather than accept that, that 이하를 인정하기보다, 우리가 수천 달러를 잃었다는 걸 인정하기보다 we lay down. 우린 내려놓는다고 합니다. 또 다른 수천 달러를 내려놓고 그것을 다시 잃는답니다. 결국에는 어, 우리의 문제를 인정하는 것에 pain, 고통을 미룸으로써 we only add to it. 우린 단지 그 고통을 더해갈 뿐입니다. Sometimes, 종종 we just have to, 우리는 뭐 할 필요 있냐면 cut our loss, 우리의 손실을 끊어버릴 필요 있습니다. 괜찮죠? 자, 삼십삼 번 약간 어려운데 on our little world. 자, 우리의 작은 세계에서 빛은 여행합니다. For all practical purpose. 모든 실질적 목적을 위해서 여행합니다. Instantaneously, 즉각적으로. 만약에 light bulb, 백혈구가 빛나는 중이라면, 그렇다면 물론 그것은 물리적으로 우리가 보는 그곳에 있죠. Shining away, 빛나면서. 우리가 손을 뻗어서 그것을 잡습니다. 그것은 거기에 있죠. 그리고 unpleasantly hot. 어, 조금 약간 기분 나쁠 정도로 뜨겁죠. 만약 필라멘트가 나가버린다면, 망가진다면 fail. 그리고 그러면 빛이 goes out, 나가버리겠죠. 필라멘트가 나가버리면, 이 전구의 필라멘트. We don't see it. 우린 그것을 볼 수 없습니다. 같은 같은 장소에서 glowing illuminating the room. 어, 빛나면서 방을 비추는 걸 볼 수 없죠. Year after, 수년 후에, 뭐 한 수년 후에 그 bulb가, 전구가 break, 망가지고 그 전구가 소켓으로부터 분리된 수년 후에는 당연히 그 전구가 빛나는 걸 볼 수 없죠. 자, 그 개념, 이 개념이란 건 뭐냐면 전구가 분리되고 망가진 후에도 수년 후에 그 전구가 빛나는 걸 볼 수 있다는 그 개념은 nonsensical. 어, 말이야 되지 않는다. 말이 되지 않는다. nonsensical, nonsensical. 그러나 우리가 far enough away, 이건 이제 태양에 대한 얘기인데 우리가 충분히 멀리 있다면, 전체 충분히 멀리 있고 전체 태양이 go out, 나가 버린다면 우리는 continue to see, 여전히 그걸 볼 수 있죠. 그것이 빛나는 것을 밝게. We won't learn of its death. 우리는 그것의 죽음을 배우지 못합니다. It may be for age to come. 자, 오랜 기간이죠. 오랜 기간. For age to come은 아마도 꽤나 오랜 기간. In fact, 사실은 어느 정도의 기간이냐면 for는 동안. 어느 정도의 기간이냐면 how long, 이 정도, 이 정도 길이의 기간입니다. It takes, 걸리는 정도죠. 어떤 정도냐면 travel fast but not infinitely fast. 빠르게 여행하지만 그러나 무한하게 빠르게 여행하지 않는 빛이 intervening vastness, 그 간섭하는 그 중간에 광대한 지역을 가로지르는 가로지를 종 가로지르는 정도의 how long, 그 정도의 오랜 기간 동안 걸린다는 거죠. 우리가 뭐 할 때까지? 그 태양의 죽음을 알 때까지. 어, 왜냐면 태양이 꺼지 태양 태양 태양빛은 지구까지 도달하는데 뭐 오 년이 걸린다나 하여튼 뭐 십 년이 걸린다나 그러, 그런데 태양이 꺼져버려도 우리는 십 년 동안 태양을 볼 수 있죠. 왜냐하면 그 빛이 도달하는데 십 년이 걸리니까. 어, 그럼 엄, 빛이 도달하는데 십 년이 걸리니까 우리는 십 년 전에 태양을 보는 거죠, 사실. 그래서 태양이 지금 꺼진다 해도 십 년 후까지는 태양을 볼 수 있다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immense distance, 이 별 사이에 그리고 은하 사이의 거대한 거리가 의미합니다. 우리가 모든 걸 보고 있죠, 우주에. 근데 어디에 있는 모든 거야? 어디에 있는? Past. 과거에 있는. 음. 자, financial market은 이제 그 금융시장은 do more than 뭐뭐 이상을 합니다. 뭐 이상을 하냐면 take capital, 자본을 가져오는 것 이상을 하죠. 부자로부터. 그리고 그것을 그 밖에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는 것 이상을 합니다. 그것들은 가능하게 합니다. 우리들 각각이 smooth consumption, 소비를 유연하게 하는 것. Over our lifetime, 우리의 사- 생을 통틀어서 생을 이렇게 거치면서 우리의 소비를 어, con, 그 유연하게 하는 걸 가능하게 합니다. 이것이 세련된 방법이죠. 말하는 뭘 말하는? 우리가 don't have to spend income, 수입을 쓸 필요 없죠. At the time we earn it, 우리가 그것을 벌자마자. At the same time, 우리 벌자마자 그 동시에 쓸 필요 없다는 것을 말하는 세련된 방법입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돈을 벌지 못해도 빌려서 쓸 수 있고 벌어도 저축해서 나중에 쓸 수 있는 개념이죠. 금융시장이라는 게. 셰익스피어가 꾸짖었, 꾸짖었습니다. 우리가 아 셰익스피어가 우리가 이렇게 되도록 꾸짖은 꾸짖은 거죠. 어, 이렇게 되도록 꾸짖은 거죠. 어, 채무 borrower는 빌려주는 사람. 아, 잠시만, lender. 아, borrower가 빌리는 사람, lender가 빌려주는 사람. 어, 빌려주는 사람도 빌리는 사람, 아, 빌리는 사람도 빌려주는 사람도 되지 말라고 꾸짖었죠. 그러나 진실은 뭐냐면 대부분의 우리들은 어, 어떠한 지점에서 둘 다라는 거죠. 빌리기도 하고 빌려주기도 한다. 만약 우리가 agrarian society, 아, agrarian 그 농업 사회에 살았다면 we have to eat, 우리는 먹었어야 합니다. 우리의 수확물을 reasonably soon after, 합리적으로 뭐 후에, 뭐 직후에, 수확 직후에. 그리고 find some way, 그 방법을 찾았겠죠. 그것을 보관할 방법을 찾았겠죠. Financial market, 금융시장은 are more sophisticated, 훨씬 더 정교한 방법입니다. 수확을 관리하는.
우리는 씁니다. 수입을. Now that we have not yet earned. 지금 쓰죠. 우리가 아직 벌지 못한 수입도 쓰죠. 그게 돈을 빌려서 쓰는 거죠. 빌림으로써 쓰는 거죠. 또는 우리는 수입을 벌 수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그것을 나중에 쓸 수 있죠. 뭐함으로써? Saving. 저축함으로써. 중요한 점은 뭐냐면 수입을 버는 것은 이제는 뭐- have been divorced from, 분리됐다는 거죠. 뭐와 분리됐다는 거예요? 그것을 쓰는 것과. 이것이 그리고 이것이 허락하죠. 우리가 뭐 하는 거? 우리에게 사형식으로 사형식으로 우리에게 더 많은 어, 유연성을 허락합니다. 삶에서. 어. 자, as the old joke goes. 오래된 자 오래된 농담이 말하다시피 소프트웨어는 공짜지만 user manual은 만 달러입니다. 이런 뜻인데 그것은 농담이 아닙니다. 더 이상 농담이 아닙니다. A couple of high profile companies, 몇 개의 어, 거- 회사들이 make their living, 그들의 돈을 벌죠. 뭐 하면서? 지시를 팔면서 그리고 paid support, 그리고 유료 지원이죠. 뭐에 대한? 유료 소프트웨어에 대한 어, 지시와 유료 지원을 팔면서 make their living은 돈을 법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프트웨어는 공짜인데 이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이제 instruction, 뭐 사용 설명서, 조금 의역하면 그런 거예요. 그런 사용 설명서나 또는 지원 서비스 이런 거에서 돈을 번다는 거죠. 소프트웨어는 공짜로 풀고. 자, 그래서 the code of copy가 이제 소프트웨어죠. 어, 코피의 그 복사본을, 자, 단순한 비트에 불과한 코피의 복사본은 is free, 공짜입니다. 근데 free, free code, 공짜 코드의 이러한 라인들은 가치 있어집니다. 너에게. 뭘 통해서만? 어, 지원 서비스와 가이드를 가이드라인을 통해서만. 자, 많은 medical and genetic information, 의학적 그리고 유전적 정보는 will go this route, 이 길을 갈 겁니다. In the coming decade, 다가오는 수십 년 안에 이 똑같은 길을 간다 이런 뜻이에요. 어, 자, 지금 getting full copy of your D N A, 너의 디엔에이의 전체 복사본을 얻는 것은 매우 비싸죠. 그러나 곧 그것은 그렇게 되지 않을 거다. 곧 싸질 거라는 거죠. 가격이 so fast, 매우 빠르게 하락하고 있고 그것은 천 달러가 될 거야 곧. 그 후에 내년에는 그 insurance company, 그 보험회사가 제안할 것입니다. Sequence you. 이거 sequence는 여기서 그 염기 서열을 파악해 주는 거죠. 너의 염기 서열을 파악해 주는데 무료로 너의 염기 서열을 파악해 주는 것을 제안할 것입니다. 그래서 너의 염기 서열의 복사본이 cost nothing, 무료죠. 무료일 때 what it means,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what you can do about it, 그것과 관련해서 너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and how to use it, 그것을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한 해석이 will be, will be expensive, 비싸질 거다. 음.
음, 봅시다. 자, 뇌는 비싸죠. 에너지의 관점에서 비쌉니다. 뇌는 에너지의 관점에서 비쌉니다. 이십 퍼센트의 칼로리, 우리가 소비하는 이십 퍼센트의 칼로리는 사용되죠. 뇌를 파워, 뇌에게 힘을 주기 위해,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 그래서 뇌는 시도합니다. 작동하는 걸 시도합니다. 가장 에너지 효율적인 방식으로. 그리고 그것은 의미하죠. 뭘 의미해? Processing only minimum amount of information. 단 최소한의 양의 정보만을 처리하는 걸 의미합니다. 너의 감각으로부터는. 그리고 이 정보는 뭐야? 우리가 필요한 정보죠. 뭐 하기 위해? 세상을 탐험하기 위해. 그래서 신경학자들은 첫 번째 자들은 아니랍니다. To discover, 뭐한? 발견한. 뭘 발견한? 너의 시야를 무언가에 고정하는 것이 is no guarantee. 그 그게 아닌 거죠. 보장이 아닌 거죠. 뭐의 보장이 아니야? 그것을 보는 것의 보장이 아닌 거죠. 자, 마술가들은 이미 그것을 오래전에 알아냈죠. 너의 관심을 돌림으로써 그들은 수행하죠. 속임수를 수행합니다. 그들의 손으로 in full view. 다 보이는 채로 수행을 해. 근데 못 보죠. 왜? 우리가 본다고 해서 다 보지 못하니까. 음, 다 처리하지 않으니까 뇌가. 그들의 행동은 give away the game. 모든 수를 다 보여준 거죠. 그러나 그들은 rest, 쉬고 있죠. 마술가들은 reassure that. That 이하라고 안심하면서 안심하면서 너의 뇌가 처리했다고. 뭐를? 작은 양의 어, 시각적 장면을 처리했다고. 이것이 도와주죠. 설명하는 것을. 어, 교통사고의 만연함을 설명, 설명하는 걸 도와줍니다. 여기에서 그 드라이버는 치죠. 보행자를 칩니다. In plain view. 이렇게 완전히 보이는, 대놓고 보이는 보행자를 칩니다. 또는 부딪힙니다. 자동차와 그들 바로 앞에 있는. 많은 경우에 눈이 pointed in the right direction. 알맞은 방향으로 포인트 돼 있죠. 그러나 뇌가 보지 못하는 것뿐이죠. What's really out there. 거기에 있는 바로 그것을 보지 못하는 것뿐입니다. 음, 여기까지 봅시다. 티비를 사는 것은 현재의 소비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오늘날에. 그러나 어느 것도 하지 못하죠. 뭘 하기 위한? 우리를 더 부유하게, 내일 부유하게 만들기 위한 어떠한 것도 nothing 하지 못합니다. 소비는 그렇죠. 오늘 행복하게 만들지만 그게 내일 우리를 부유하게 하진 않죠. 음. 그래서 티비에 쓰여진 돈은 어, 뭐 어떻게 유지시켜 줍니다. 노동자들이 employed, 고용된 채로 있기를 유지시켜 줍니다. 텔레비전 공장에서. 노동자 입장에서 고용된 거니까 피피형 써야 돼요. 누굴 고용한 게 아니라. 그러나 만약 같은 돈이 투자된다면 그것은 역시 지- 직장, 그러니까 직업을 만 직장을 만들죠. 어딘가에서. 어, 예를 들어서 과학자죠. 어디에 있는, 뭐 여기에 있는 또는 laboratory, 그 실험실에 있는. 자, 뒤엔 예시예요. 또는 뭐 공사 현장의 노동자들. 뭐 하면서? 우리를 더 부유하게 만들면서 in the long run, 어, 그 장기적으로. 자, 예시로서 대학교를 생각해봐. 어, 학생을 대학교에 보내는 것은 직업을 만들죠. 교수들에게 직업을 만들어 주죠. 그런데 같은 돈을 멋진 스포츠카를 스포츠카를 사기 위해 사용하는 것. 누구에게? 고등학생 졸업생에게 멋진 스포츠카를 사주기 위해 같은 돈을 사용하는 것은 만듭니다. 직업을. 누구를 위한 직업? 그 auto workers, 그 공장, 그 자동차 공장 노동자를 위한 직업을 만듭니다. 이, 자, 중대한 차이, 뭐와 뭐 사이에? 이 두 시나리오, 어, 차 사는 것과 그 다음에 음, 대학교 가는 것의 이 중대한 차이, 두 개의 중대한 차이는 뭐냐면 대학 교육은 만들죠. 그 어린 사람을 더 생산적으로 만들죠. 그의 삶 또는 그녀의 삶의 나머지 동안에. 스포츠카는 does not, 그렇지 못하죠. 그러므로 대학 등록금은 투자이고 스포츠카를 사는 것은 소비입니다. 음.